저 탑산의 외로운 탑도 그게 정말 내 운명이 맞다면 아무리 밀어내고 돌아선대도. 감사합니다.
한양서 김서방 찾기 찾기 한양서 김서방 찾기
찾기 찾기 한양서 김서방 찾기 한양서 김서방 찾기.
그게 바로 당신의 오이젠. 감사합니다. 자, 지금부터는 우리 커튼콜 시간입니다. 핸드폰 카메라 다 꺼내주시고요. 저희를 마음껏 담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배우들이 포즈를 취할게요. 약 5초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우들 포즈 준비해주시고요. 자, 준비됐으면 포즈. 네, 찍는 신용이라도 좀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5, 4, 3, 2, 1, 네, 감사합니다. 네, 자유롭게 찍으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방금 찍은 사진들 우리 개인 소장만 하지 마시고 각종 SNS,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트위터, 블로그 상관없습니다. 많이 많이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인스타그램 하시나요?
네.
네, 한 세 분만 하시네요. 네, <laughs> 한번 해보세요. 굉장히 재밌습니다. 자, 인스타그램 각종 SNS 올리실 때 그냥 올리시지 마시고 샵 뮤지컬 김종욱찾기, 샵 대학로 뮤지컬, 샵 오태후, 샵 조하린, 샵 공유 이렇게 해시태그해서 올려주시면 저희 배우들과 소통 가능하니까 많이 많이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 항상 건강하고 행복이 넘쳐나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관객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이제 정말 사랑해야 할 때, 이제 정말 사랑해야 할 때, 이제 정말 사랑해야 할 때, 이제. 감사합니다.